됐어. 오케이. 간다. 어. 저기 야 신사장. 나 이거 저기 좀 해줘 봐봐. 내가 자막 올리는 거 막 얘기해주고 해주게. 일당 100을 한다 또 오늘 씨. 아, 이거냐 유튜브가. 이거 실시간으로 좀 아, 여기서 실시간 들어가려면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 라이브 키면 돼요.
지금 라이브 올려놨어. 자, 어딨어?
여기 라이브.
시작 딱 누르면 이제 이게 뜰 건데.
아, 지금 했다고.
아, 하셨어요?
뭐야? 지금 카메라 돌아가는 거예요?
이거잖아요.
나 해줘 봐봐. 어딨어?
지금 나오는 거야, 우리?
아니, 지금 이거로만 나와 있다고 지금. 지금 이거로. 그래서 내가 이제 멘트 먼저 할 거야. 아유, 이거 카메라 저 이거 약 깔아야 되는데. 머리 아프다. 자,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 시간 잊지 않고 함께해 주신 여러분, 우리 패밀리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자, 선거 때문에 우리 시끄럽고 머리 아픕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부터 새롭게 시작을 합니다. 오늘 이 시간은 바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미래의 연 백발백중 군무식당과 함께 합니다. 국무신당이죠. 예. 네. 옆에서 저 주인공이 뭐라고 그러네요. 자, 뭐 어쩔 수 없죠, 뭐. 네. 자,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라이브로 펼쳐지는 국무신당과 함께하는 스테이지 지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사하시죠? 네. 마이크 켜시고. 자, 마이크를 켜주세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유쾌한 TV의 국무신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쾌한 TV의 천지인당입니다.
근데 이게 앞에
그 뭐 자기 마음대로 혼자 뭐 얘기하고 계세요. 네.
아, 인사하시라고 하셔서.
아, 알겠습니다.
자, 요즘 저기 대선 때문에 굉장히들 많이 이제 손님도 그쪽으로 좀 관심이 다 쏠려 있는 상황이.
네.